안녕하세요. 요한계시록 제23강 진행하겠습니다. 우리가 요한계시록의 그 어떤 구조를 알면서 이거를 해석해 나가야 되는데요. 일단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 보혜사 성령이 여러분의 몸에 작용을 가할 때 여러분의 몸에서는 7개의 차크라가 구성이 돼서 이 7개 차크라가 7개의 교회라는 얘기죠. 7개의 교회에 그 성령의 빛이 임재를 하는 거죠. 이렇게 할 때 여러분의 몸이 7개의 교회의 첫 번째는 서신을 보냈다라고 하는데, 아시아 7개의 서신을 보냈다는 뜻이 바로 7개의 서신을, 7개의 차크라에 서신을 보낸다. 그 성령의 말씀이 들어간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첫 번째는 7개, 7교회 7서신 과정이 있었고, 그 다음에 진행된 것이 이 차크라들을 이제는 본격적으로 활성화, 봉인해제 활성, 7차크라 활성화라고 하는 건데, 이 활성화는 봉인해제라고 하는, 봉인해제 과정이 있었다. 봉인을 푸는 과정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봉인을 푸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작용에 의해서 풀려진다고 하는 겁니다. 봉인해제가 되고, 그리고 그 봉인해제가 된 뒤에 여기가 이제는 7개 차크라가 정렬이 된다. 7차크라가 정렬, 7차크라가 활성화되고 정렬, 중맥 정렬, 7차크라가 중에 중맥으로 정렬된다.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의 몸에서 7개의 차크라가 중맥을 따라서 정렬이 되면은 이제 활성화가 되니까 여기가 이쪽에서는 블랙홀이 들어오고, 요 가슴을 중심으로 해서 요쪽으로는 화이트홀이 작동을 해가지고 요 공간 6개의 차크라가 일종의 공중이라고 표현되는 그 뻥 뚫려 있는 하나의 그 워물과 같은 공간을 구성을 하기 때문에 이것을 성경에서는 공중이라고 표현했다는 거죠. 이 공이라는 표현이 불가에서도 쓰는 말이잖아요. 그 공이라는 게 이게 비어있다는, 비어있는 중간, 여러분의 몸의 중맥을 따라가는 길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공중이라고 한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공중에, 그 공중이, 여기가 비어있는 공중, 이것을 표현하기를 이거를 성경에서는 공중이라는 표현도 쓰고 무저갱이다라고 그러는. 그러니까 바닥이 안 보이는 갱, 구덩이. 예, 구덩이인데 여기 뻥 뚫린 구덩이인데 바닥이 안 보인다는 거예요. 근데 바닥이 안 보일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고차원의 그 어떤 아스트랄계, 코잘계가 피지컬계와 연결되면서 작동되고 있는 그 공간이기 때문에 거기가 이제 블랙홀, 화이트홀로 나가니까 이게 그 바닥이 안 보이죠. 양쪽이 다. 그러니까 이제 무저갱이라고 하는 것이다라고 하는. 그래서 그것이 어디에서 작동하는 거냐면 이 무저갱이 여러분 몸속에서 무저갱이 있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 몸속에 있는 무저갱이 이게 우리가 동양의 역학적으로 이렇게 설명하면 이렇게 그 곤괴, 이 곤괴라고 하는데 이 곤괴, 공개로 표현된다. 이것을 보통 무저갱의 이렇게 그 심벌적인 어떤 그런 개념으로 곤괴가 작동한다. 그러는 곤괴. 곤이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 곤이라고 하는 것은 땅이라는 뜻이야. 땅. 땅. 그런데 곤괴의 이것이 또 우주의 어머니예요. 우주의 어머니. 이런 개념이 되는 거예요. 어떤 그 생명체를, 생명의 세계를 탄생시키는 자궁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생명체는 살다가 태어나서 죽어가지고 다시 그 자궁으로 다시 돌아와서 다시 태어나니까 죽어서 다시 태어나는, 그러니까 이게 사망과, 여기가 바로 사망과 음부의 골짜기다. 이렇게 또 표현을 많이 하는 거예요. 이 공간을 사망과 음부의 골짜기. 그런데 이것이 블랙홀과 화이트홀이 있다 보니까 이 블랙홀로 들어와서 화이트홀로 나가려면은 블랙홀로 끄집어 당기는 거는 뭐냐면은 중력으로 끄집어 당기는 중력, 어떤 그 강력한 그 잡아당기는 힘, 그걸 중력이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상상할 수가 있겠죠? 이 중력이 있고, 이 중력을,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웜홀까지 들어가는 거는 중력이 작동한다. 그런데 중력에서 만물이 생성되는 새로운 세계가 생성될 때는 중력을 이기고 나와야 되니까 이때는 빛으로 나와야 되는 거죠. 빛. 그러니까 어떤 불, 화. 그러니까 이거는 중력이 아니라 불과 빛, 불과 빛. 왜냐하면 불과 빛은 확장성을 가진 가장 강력한 에너지의 집적이기 때문에 폭발해서 나가야 된다. 그래서 폭발해서 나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 우주라고 하는 것은 팽창하려는 힘과 그것을 팽창하는 것을 수축해드리는 힘, 두 힘 사이에 그 상호작용에 의해서 시공간이 만들어진다. 이것이 이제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원리. 그러니까 이게 빛과 중력, 그걸 보는 빛과 질량으로, 질량에 의해 시공간이 구성된다. 시공간 구성, 이렇게 되는. 시공간이 구성되고 거기에 만물이 창조돼서 들어가게 된다고 하는 거죠. 빛과 질량을. 그때 질량이라는 요소가 중력이라고 하는 거죠. 이게 중력. 그러니까 질량을 가진 것들은 그 중력을 발생하게 돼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빛과 질량에 의해서 시공간이 구성. 그래서 우리가 빛과 질량의 그 원초적인 그것을 발생시키는 곳이 있는데 바로 바로 여기 공중 무저갱이 바로 그렇다고 하는. 그러니까 여기가 바로 창조와 소멸의 공간이라고 하는. 그렇죠? 창조와 소멸 공. 그러니까 창조와 소멸하는 공간이 여러분 안에서 그 작동을 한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 몸 안에서 작동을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는 종말을 한다는 것은 이 사람이 종말을 하는 거는 이 블랙홀 쪽으로 빨려 들어가는 거죠. 이 사람이. 그러니까 이 사람은 빨려 들어가고 대신에 여기서 새로운 존재로 태어나는 거니까, 부활하는 거니까 이 존재는 창조되는 거잖아요. 이 존재는 소멸되고 이 존재는 창조되는 거예요. 이렇게 소멸되고 창조되는 요것이 진화 과정이라고 하는, 이걸 이제는 이렇게 창조와 소멸을 거쳐서 진화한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진화한다는 건 뭐냐면 현재 인간의 모습에서 인간에서 어떤 형태로 되냐면, 그러니까 현재 그 인간이라고 하는 그 중간 제품으로부터 본래의 그 하나님의 형상을 구현한 존재로 진화하게 된다고 하는. 그러니까 현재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구현한 게 아니고 하나님의 형상을 구현하기 위한 과정적 존재라고 하는 거다. 그러니까 과정적 존재니까 진화 과정에 있는 것이고, 그 진화의 종결점은 하나님의 형상을 완전히 구현한 존재, 그걸 보통 아담 카드몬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따먹기 전에 그 아담의 원형으로 다시 돌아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것을 진화, 그러니까 이게 그 창조주의 입장으로 볼 때는 창조고 사람의 입장으로 볼 땐 진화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 존재가 소멸이 되면서 요 존재로 다시 태어나는 거니까, 요 존재로 이렇게 원형으로, 하나님의 원형, 하나님의 그 형상을 그대로 구현한 그 사람, 아담 카드몬, 그렇죠? 원래 선악과 사건에 발생하기 전에 본래 그 하나님의 그 원형을 구현한 인간으로 태어나는 거예요. 이것을 이긴 자라고 하는 거죠. 요거를 이긴 자다. 이긴 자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긴 자 그리스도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긴 자 그리스도가 될 때에 반드시 그 보혜사 성령의 작용을 거쳐서, 그러니까 보혜사 성령을 카피해내는 거예요. 여러분 몸 안에서 보혜사 성령을 받아들여서 여러분이 여성체로서 남성적인 에너지인 성령 에너지를 받아들여서 여러분이 이 존재를 이긴 자로 나올 때 이 존재를 카피한다는, 카피, 복제한다고는 복제. 그렇죠. 복제한다. 이 존재를 복제해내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면 여러분도 그리스도가 되는 거죠. 여러분도 그리스도가, 그 복제 과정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면 여러분도 역시 마찬가지 이런 존재가 되면은, 나오면은 뭐예요? 역시 여러분도 보혜사 성령으로 다른 사람에게 작용을 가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일단은 2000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혜사 성령체가 여기 나와가지고 이렇게 일곱 차크라가 여러분 몸에서, 그러니까 이 소멸돼 가고 있는 인간의 몸속에 일곱 개의 차크라를 활성화시켜서 중맥을 구성을 하고, 여기 공간을 따라서 이렇게 쭉 바로 무저갱을 통해서 이렇게 무저갱에서 공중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공중휴거라고 그랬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 공중휴거라고 한다는 이 기독교에서 얘기하는 이 7년 환란이 일어나서 이 종말을 하게 되면 7년 환란으로 공중휴거한다는 표현이 바로 뭐냐, 휴거라는 게 들어올름, lecture라는 게 휴거, 들어 올린다는 뜻이거든요. 들어 올리는 건 뭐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기에 중력이 작용을 하고 있으니까 중력이 작용하는 밑으로부터 들어 올려가지고 위로 밖으로 내보내는 게, 그러니까 이 무저갱 속에서 통과를 시켜서 끄집어 올리는 게 휴거죠. 근데 7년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자축, 인묘, 진사, 오, 이렇게 7단계를 거쳐나가는 과정이 7년이라고 하는 거예요. 7수, 7수에 거쳐서 나가는 것이 7년 환란이라는. 그러니까 이게 7년 환란이라는 거는 이 7단계를 거쳐 나갈 때 겪는 환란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요한계시록에서 설명하고 있는 지금 그 각종 재난 현상은 바로 어디서 일어나는 거냐면 여러분 몸속에서 일어나는 거죠, 사실은. 그렇죠? 여러분 몸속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떤 한 사람만 일어나는 게 아니고 모든 사람 몸속에서 이것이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난다고 가정을 해보면은, 그럼 모든 사람이 사람을 대상으로, 그러니까 이게 이 보혜사 성령이라는 것이 여러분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강제로 작용을 하기 시작한다고 하는 거예요. 이 종말이라고 하는 거는, 인류 종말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보혜사 성령이 여러분을 문을 두드릴 때 들어오게 해서 이렇게 합하는 자연스러운 과정을 거치면 그것은 흰 옷 입은 사람들, 정상적인 이긴 자 그리스도가 이렇게 구성돼 나가는 사람들인데, 만약에 그렇지 않고 이렇게 문을 닫아건 사람은 이 보혜사 성령이 강제로 문을 부수고 들어간다는, 여러분 몸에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여러분 몸을 종말적 환란으로 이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럴 경우에는 뭐예요? 이거는 답이 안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자체 7년 환란을 그대로 받아서, 그러니까 이게 이 과정을 거쳐서 인침을 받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여기에 그 제3의 눈이 형성되면서 인침을 받는 이긴 자 그리스도가 형성돼 나오는 사람들은 이 환란의 과정을 하나의 진화의 과정으로 받아들여 수용해서 나오는 존재지만은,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이긴 자 그리스도로 태어나게 다시 부활해서 재생하려고 하지 않는다면은, 그런 사람들에게는 종말이죠. 그 자체가 종말이다, 그런 얘기. 근데 이런 것을 모든 사람을 대상으로 작용을 가하는 시대에 와 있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종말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모든 사람들에게 보혜사 성령들이 강제로 들어가는 거예요. 강제로 들어가서 환란을 일으키게 되는, 몸 안에서. 그럼 여러분들이 그러면은 이런 과정을 이 메커니즘을 알아서 수용해서 이렇게 가는 사람들이 아니면은, 그러니까 인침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은 결국에는 혼비백산하게 된다. 혼비백산. 그렇죠. 혼비백산한다는 뭐 혼이 날아가 버리고 혼백이죠. 혼백의 백이 산 흩어진다네. 혼비백산하게 된. 혼비백산한다는 얘기는 뭐예요? 혼도 사라진네. 여러분 존재 근거 자체가 사라지는, 혼도 사라지는 게 혼비백산한다는 거는, 혼비백산하는 현상이라는 게.
이게 종말이에요. 그렇죠. 혼비백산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 이것이 종말연적 현상이다. 자, 그럴 때 이제는 우리가 일곱 차크라가 중맥 정렬한 뒤에 그때 이제 진행된 것이 뭐냐면은 나팔을 불었어요. 일곱 천사 나팔을 다시 불어가지고 그 일곱 천사 이 위에서 다 이제 구멍이 뻥뻥 뚫려 있는 상태니까 어떻게 위에서부터 빛과 소리를 여기다 번개와 번개의 빛을 놓고 거기에 따른 우르릉 쾅쾅거리는 그 소리들, 그 소리를, 음성을, 소리를 불어넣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에게 각성을 시키는 거죠. 일반 사람들을 각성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일곱 천사의 나팔 그 소리 에너지로 여기에 그 일곱 개의 그 차크라를 하나의 진동시키는 거죠. 그래서 흔드는 거죠. 여기를 흔든다. 그래서 여기 작용을 가한다는 거예요. 소리 에너지로. 그래서 이게 어떤 소리가 여기에 작용을 가하면서 여기서 변화가 일어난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일곱 천사의 나팔 소리일 때, 처음 할 때, 처음 그 나팔 소리가 들렸을 때, 나팔이 불어졌을 때, 그것이 첫째 나팔을 불었을 때 그 첫 번째 차크라 쪽에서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져 가지고 땅의 3분의 1이 타버렸다 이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를 때는 이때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졌다. 가지고 바다 가운데 피조물들의 3분의 1이 죽었다. 깨지더라. 배들도 다 깨졌다. 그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까 햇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졌다. 그래서 강들의 3분의 1과 여러 물샘에 떨어지는데 이 별 이름이 쑥별이라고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쑥별. 이 쑥별이라고 하는 거에 대한 의미를 제가 또 설명을 했었어요. 자, 이게 다 상징이에요. 그래서 쑥이라고 하는 게 이 개념이 이제 봄철에 이렇게 돌아가는 우리가 봄철에 쑥 많이 쑥을 캐가지고 쑥을 먹잖아요. 그 쑥이 불을 뜻하는 거죠. 불을 많이 담고 있는 풀과 같은 것들이 생성되는 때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때. 그래서 이 별이 떨어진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자축인 할 때 여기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축인묘 할 때 자축인 욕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새벽. 그러니까 이게 봄 입춘이 든 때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쑥이 자랄 때란 말이에요. 이때가 인이 바로 불이 들어올 때예요. 그래서 여기가 우리가 여기 인이 화생하는 시기는 화, 불, 불이 화가 불이라 불화자가 생하는 시기가 요때예요. 시기적으로 딱. 그래서 화생.
그래서 불타는 별이라고 표현한 것이다라고 하는 거죠. 불타는 별. 그래서 화생. 그 다음에 화가 가장 강력할 때, 빛을 방출할 때는 오. 그러니까 여기서 태양이 여기서 생성이 돼가지고 태양이, 그래 태양종 차크라라고 그랬어요. 해가지고 여기서 가장 강력하게 그 태양이 중천에 떠서 빛을 발하는 게 정오에 오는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태양이 떠오르는 거죠. 이렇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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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오르는 걸 표현해 준 것이다라고. 그때 요게 태양이 활성화된 걸 때는 태양종 차크라가 활성화가 된 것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햇불같이 타는 큰 별이라고 그랬으니까 이것을 뭐라 그러냐면 태양이라고 볼 수도 있고, 또 보통 화성, 이때는 큰 별이니까 화성이라고 하는 게 맞겠죠. 화성, 화성, 마르스, 마르스가 화성, 마르스라고 그러잖아요. 우리는 화성을 마르스, 화성별이 마스가 활성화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